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온 결합이 어떤 원리에 의해서 형성되는지 배워볼 예정입니다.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그래프 그리고 알아야 할 식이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이 식을 해석하고 응용할 줄 알아야 하고, 그 다음에 이온결합 형성과 에너지의 변화와 변화와 관련된 그래프를 그릴 텐데 여러분이 스스로 그릴 줄 알면 더욱 좋습니다. X축은 이온 사이의 거리가 되고 Y축은 에너지와 에너지입니다. 이 그래프로 이온 결합이 형성될 때의 에너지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를 이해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이온 결합이란, 이온 결합이란, 이온 결합이 뭐였죠? 양이온과 음이온 사이에 정전기적 인력으로 안정한 화합물이 생성되는 결합입니다. 양이온과 음이온이 만들어지는 이유는 옥텟 규칙을 만족시키기 위해서였다고 그 전 시간에 배웠죠. 그래서 주로 금속, 이쪽 일, 이족 양이온이 되고 비금속이 음이온이 되며 이 둘, 양이온과 음이온이 정전기적 인력에 의해서 더욱더 안정해지기 위해 결합하는 물질이 이온 결합 물질이다. 그리고 그것을 쓰는 법과 읽는 법까지 모두 배운 거예요. 그럼 오늘은 이온 결합이 이 정전기적 인력에 의해서 만들어진다고 하니 이 정전기적 인력에 대해서 배워보자. 정전기적 인력이라는 것은 양이온과 음이온 사이에 끌어당기는 힘, 즉 인력인데 크기는 이 쿨롱의 힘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쿨롱의 힘은 어떨수록 커지나요? 전하량이 클수록, 거리가 짧을수록 커지겠죠. 그래서 이온의 전하량이 클수록, 이온 사이의 거리가 짧을수록 크다. 그리고 이 힘이 크면 클수록 녹는 점이 높다. 높아진다. 이 힘에 의해서 녹는 점이 결정된다. 그리고 쿨롱의 힘은 우리 화학에서 배웠을 때 이 정전기적 인력은 그래도 굉장히 비교적 큰 힘에, 힘이 센 힘에 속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온 결합 물질은 녹는 점이 높은 편입니다. 높다고 쓸까요? 그러면 우리가 한번 문제를 풀어보죠. 보세요. 녹는 점을 비교해 보래요. 녹는 점은 뭐에 의해서 결정된다? 이 쿨롱의 힘에 의해서 결정된다. 쿨롱의 힘은 전하량이 클수록 거리가 짧을수록 커진다. 그러면 얘는 일가 양이온, 일가 음이온, 일가 양이온, 일가 음이온. 아, 전하량이 똑같네. 그럼 이온 사이의 거리를 비교해 봐야 하는데 우리 이 단원에서 했죠. 삼중인 염소 이온이 더 사이즈가 큽니다. 이온이 더 사이즈가 크니까 녹는 점은 더 작아지겠죠. 쿨롱의 힘이 작아지니까. 됐죠? 그러면 얘는 일가, 이가, 이가, 이가. 그죠? 얘는 어 전하량이 다르네요. 전하량이 누가 더 큰가요? 얘가 더 크죠. 일 곱하기 이, 이 곱하기 이. 얘가 더 쿨롱의 힘이 크니까 녹는 점이 더 높겠구나. 전하량과 거리가 있으면 전하량의 영향력이 훨씬 더 큽니다. 이온 사이의 거리는 차이가 크게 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전하량이 일단 크다. 전하량의, 전하량을 비교했을 때 확실히 크다. 그러면 거리는 비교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얘도 일가, 일가, 이가, 이가. 그러면 전하량이 이쪽이 훨씬 더 크죠? 그럼 이쪽이 더 힘이 세겠죠? 그러니까 녹는 점도 더 높게 되는 겁니다. 교과서에 있는 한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혼자서. 그러면 이런 힘, 정전기적 인력에 의해서 양이온과 음이온이 결합이 된다는데 그 결합이 됐을 때 이온 사이의 거리와 그때 에너지의 변화는 어떻게 될까? 그것을 배우는 게 그 다음입니다. 우리가 양이온, 나트륨 이온과 염소 이온이 얘는 플러스 전하를 띠고 얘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니까 뭐에 의해서? 정전기적 인력에 의해. 이 힘에 대해서 배운 게 앞에였죠. 정전기적 인력에 의해서 얘네가 거리가 점점 가까워진다. 그럼 가까워지면 안정이 되겠죠. 전하를 띈 게 점점 중성에 가까워지니까. 그럼 그렇게 안정이 되는 에너지를 이렇게 그래프를 그립니다. 그래서 얘가 인력에 의한 에너지의 변화. 즉 점점 안정해지는 거죠. 에너지가 작아지면서 안정해지는 거예요. 근데 이랬을 때 이 양이온과 음이온이 결합, 즉 거리가 가까워지면 무조건 에너지에서 좋기만 한 걸까? 얘네들은 안에 양성자도 있고 전자도 있습니다. 얘네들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양성자 사이에도 반발력이 생길 거고 전자 사이에도 반발력이 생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반발력에 의해서 에너지가 높아질 겁니다. 불안정해지는 거죠. 조금 더 예쁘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얘는 반발력에 의한 에너지 변화입니다. 인력에 의해서 안정되고 반발력에 의해서 불안정해지는데 이 두 그래프를 합쳐서 이 두 에너지 변화를 결합시켜서 하나의 그래프로 그려보는 거예요. 하나의 그래프로 그려봤을 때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더라. 이렇게 그려지더라. 그래서 우리가 가장 에너지가 낮은 이 상태를 B, 그 전 상태를 A, 그 이후 상태를 C라고 하면 A는 어떤 힘이 더 센 구간이에요? 인력이 우세한 구간이고 B는 인력과 반발력이 균형을 이루는 지점이고 C는 누가 더 큰 거예요? 이때는? 이때는 반발력이 우세한 구간이구나. 그럼 실제로 이온 결합이 이루어지는 곳은 B겠죠, B.
그때의 이온 사이의 거리가 이온 결합의 형성 거리, 즉 알 제로가 되는 것이고, 이온 결합의 형성 거리, 두 이온의 반지름의 합. 그리고 이때의 에너지 값, 이 방출되는 에너지 값을 이온 결합이 형성될 때 에너지 양이 된다. 이만큼의 에너지가 발생되는 거다. 그러면 이온 결합 물질에 따라, 저는 염화나트륨을 얘기한 건데 이 어떤 이온이 결합하느냐에 따라서 이 에너지 값도 달라질 것이고 이 이온 결합 형성 거리도 달라질 겁니다. 근데 어쨌든 이 빨간 그래프는 어떤 두 그래프를 합친 거다? 인력에 의한 에너지 변화와 반발력에 의한 에너지 변화를 합친 것이 빨간 그래프다. 그래서 인력이 증가하면 점점 중성이 되니까 안정화가 돼서 에너지가 감소한다. 이게 이렇게 감소하는 그래프였고, 대신 어느 정도 가까워지면 이온이 불안정해져요. 왜요? 반발력이 생겨서 양이온, 아니, 양성자 사이에 또는 전자 사이에. 그래서 에너지가 오히려 증가하게 된다. 이 두 그래프를 합친 것이 빨간 그래프다. 그래서 인력과 균형이, 인력과 반발력의 균형을 이루어 에너지가 가장 낮은 지점 B에서 가장 안정한 이온 결합을 형성한다. 어디에서? B에서. 즉 B 구간에 도달하기 전에는 누가 더 크다? 인력이 더 크다. B 구간에 도달하고 나서는 반발력이 더 크다. 이게 반발력이고 인력이 되는 겁니다. 반발력보다 인력이 크고 인력보다 반발력이 크다. 그래서 이온 결합이 형성되었을 때 두 이온의 핵간 거리, 핵 사이의 거리를 핵간 거리라고 하죠. 그래서 이온의 크기가 클수록 이온 결합 거리는 커진다.
이온 결합 에너지가 클수록 이온 결합력이 크고 녹는 점이 크다. 아니, 높다. 에너지 값이 크면 클수록 더 많은 에너지가 방출된다는 얘기니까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다는 얘기기도 하고, 이온 결합을 끊어내기 위해서는 그래서 이온 결합력이 크다는 거고 결국 녹는 점도 높다. 녹는 점을 비교할 때 이 에너지를 봐도 되겠구나. 그죠? 이온 결합이 형성될 때 에너지를 우리가 E라고 하고 형성 거리는 알 제로다. 자, 오늘은 두 가지 기억하면 돼요, 여러분. 이온 결합 자체는 정전기적 인력에 의해서 만들어지는데 정전기적 인력 값은 이 쿨롱의 힘에 의해서 결정된다. 이 쿨롱의 힘이 클수록 녹는 점도 높아진다. 근데 이 쿨롱의 힘은 이온 전하량이 클수록, 이온 사이의 거리가 짧을수록 커진다. 두 번째, 너무나도 중요한 이 그래프. 이온 결합이 형성될 때 에너지 변화가 어떻게 되는가? 인력과 반발력이 둘 다 있다. 정전기적 인력에 의한 인력은 얘를 안정화시키지만 어느 정도 가까워지면 양성자와 전자의 반발력이 생긴다. 그 두 그래프를 합친 거에 의해서 이온 결합이 형성되는데 그때의 알 제로 값이 이온 결합 형성거리가 되고 그때의 방출되는 에너지 값이 이온 결합이 형성될 때 방출되는 에너지가 되고 이 값은 이온의 종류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리고 B에서 이온 결합이 형성되는 것이다. 되겠나요? 여러분도 제가 빈칸으로 뒀어요. 스스로 그래프를 꼭 그려보세요. 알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